표정 갈게요.
네. 밝을 수가 없어.
삶의 끝자락에 있는, 그렇기 때문에 더 소중한 뭐 그런 사랑이었기 때문에 아마 제가 더 큰 끌림이 있었던 것 같아요.
어려서 첫 대본 든 것 같은 그런 설레임이 엄청나게 많았어요.
아, 이거는 그냥 내 나이에 정말 참 할만한 영화다.
이래서 대형마트 가야 되는데, 아, 할아버지 뭐 하자는 거예요 지금 나랑? 이 마트 완전히 크레이지네. 엄마.
아, 나 바빠. 직접 오라 그래.
까칠하고 거칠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 사람 같은데 한 여인을 보고 아, 바로 저 사람이 이러구나.
처음에는 조금 아, 이거 좀 오그라들지 않나 그랬는데 오그라드는 거를 어떻게 해봤어요. <laughs> 정칠 씨 전화해도 되죠? 저녁 사기로 한 거 잊으시면 안 돼요.
증명? 그러지.
어렸을 때부터 같이 해왔던 거니까 별로 어렵지 않고 이처럼 더 즐거운 일이 없었어요.
그도 나의 장단점을 너무 잘 알죠. 나도 그의 장단점을 너무 잘 알고 미운 정 고운 정이 다 들어서 아주 편안하게.
두 분의 촬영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너무 사랑스럽고 귀여운 거예요.
예쁜 에너지가 막 나옵니다.
먼저 가셔도 되죠? 아니. 어떤 연령대에 누군가가 어떤 사랑을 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어떤 감정을 가지고 그 절박한 사랑을 나누느냐의 문제인 거잖아요. 이런 에이지에 있는 사람들의 사랑은 이럴 거야. 그런 편견들을 불식시키는 러브스토리를 만들자라는 얘기들을 좀 많이 했던 것 같고요. 제가 생각하고 있는 그 마을을, 그 인물들을 어떻게 따뜻하게 감싸줄 것인가라는 지점에서 계절감이라든지 자연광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, 동네에 세팅되어진 많은 가게들은 오픈 세트처럼 저희들의 손길이 들어가서 우리가 원하는 이미지의 형태로 만들었던 것 같아요.
네, 같이 하는 게 콜라보가 재밌네.
여러 세대들이 모여서 같이 작업을 하다 보니까 내가 느끼지 못한 다른 정서들을 이해하고 배우고 느끼고 그것이 풍요로움이 된 것 같아요.
진짜 동네에서 야유회 하듯이.
이렇게 편하게 연기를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
가족같이 편안하게.
너무나 따뜻해지는 느낌 받았어요.
와, 우리 엄마 오늘 새색시 같다.
어렸을 때 첫사랑을 느꼈던 바로 그런 감정이었다고 봐요.
내가 마지막 촬영하면서도 강 감독한테 이렇게 살면 참 좋겠지.
사랑이란 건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권리 같은 거라.
굉장히 다른 관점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된.
지금 이렇게 나누는 게 사랑이구나. 오고 가고 이렇게 안 와도 되고.
정말 다를 바가 별로 없더라고요.
관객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가슴이 따뜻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.
컷, 오케이.